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구봉 송익필 선생의 시 족부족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족함과 부족함. 구봉 송익필. 군자는 어찌하여 늘 스스로 족하다고 생각하며 소인은 어찌하여 항상 부족하다고만 하는가. 부족하면서도 족하게 생각하면 늘 남음이 있지만 족하여도 부족하다고 여기면 언제나 부족하다네. 즐거움이 넉넉함에 있으면 족하지 않음이 없지만 근심이 부족함에 있으면 어느 때에 만족하려나. 때에 맞춰 순리대로 살아가면 다시 무엇을 근심하랴. 하늘을 원망하고 남을 탓해도 부족함은 끝이 없네. 내게 있는 것을 구하면 부족함이 없지만 밖에 있는 것을 구하면 어찌 능히 만족할 수 있으랴. 한 표주박의 물로도 즐거움은 남음이 있건만 만금의 진수성찬으로도 부족함은 끝이 없네. 고금의 지극한 즐거움은 족함을 아는 데 있나니 천하의 큰 근심은 족함을 알지 못함에 있도다. 진시황의 아들 호해는 망이궁에 베개를 높이 베고 죽을 때까지 누려도 오히려 부족하다고만 했겠지. 당현종은 마회파에서 양귀비와 사별하고 갈 길이 막혔을 때 다른 삶을 산다 해도 여전히 족하지 않다고만 했다네. 필부의 한 포부 족함을 알므로 정령 즐겁고 왕공의 부귀영화 외려 부족하다 하네. 천자는 옥좌에 앉아도 족함을 알지 못하지만 필부는 가난해도 그 족함을 오히려 부러워한다네. 부족과 족함은 모두 내게 달렸거늘 바깥 그 무엇에서 어찌하여 족함과 부족을 말하랴. 내 나이 70에 가난의 골짜기에 누워있어도 남들은 부족하다 해도 나는 족하나니 아침에 만봉우리에서 흰 구름 피어난 보노라면 절로 갔다 절로 오는 높은 운치에 족하도다. 저물녘에 푸른 바다 밝은 달 토함을 보면 넓고 넓은 바다 금빛 물결 눈앞에 경계 또한 족하도다. 봄에는 매화 피고 가을에는 국화 있으니 피고 짐이 끝없으니 그윽한 흥취에 족하도다. 책상 위 경서에는 도의 맛이 깊어 있어 망고를 벗삼으니 스승과 법 모두 족하구나. 덕은 선현에 비해 비록 부족할지라도 머리에 가득한 백발, 나이 많은 또 족하도다. 내가 즐기는 바 함께함에 진실로 때가 있어 몸에 책을 간직하니 즐거움이 이미 족하도다. 하늘을 우러르고 땅을 굽어 봄이 능히 자재로우니 하늘이 나를 대하여 족하다 이르리라. 이 시는 조선 중기 8대 문장가 중에 한 분인 구봉 송익필 선생의 족부족이란 작품이다. 모두 49 280자에 달하는 장편으로 족자만을 운자로 사용한 중국에서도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특이한 작품으로서 그 형식뿐 아니라 내용 또한 참으로 삶의 귀감으로 삼기에 부족함이 없다.
이 시는 경세시로서 안빈낙도의 군자절을 읊었다. 논어의 수리편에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베개를 하고 누워 있어도 즐거움은 또한 그 가운데 있으니 의롭지 않은 부귀는 나에게 하나의 뜬구름과 같다라고 하였다. 이는 세상을 달관하고 사는 이의 전범으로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않을 안빈낙도의 극치를 보여준다. 이상 직곡의 깨달음의 시 구봉 송익필 선생의 족부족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영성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